안 된다, 안 된다. 야, 일로 와야지. 왜 글로, 야, 그 잠수인데, 씨. 너- 아, 이거 바로, 어. 아니, 핑이 겁나 튀네. 왜 이래? 어? 핑 200까지 올라가는데. 핑 200까지 올라가는데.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. 안 돼! 야, 예샷.
뭐고? 아, 뭐 샷건 쓸 줄도 모르는데 왜 이런 걸 하고 있나?
어, 놀래라. 언제 왔노? 이거 뭐고? 누가 짱구, 누가 짱구인데? 이게 짱구, 뭐고, 이거?
<laughs> 아, 진짜 왜 샷건 존인데? 아, 나 샷건 쓸 줄 모른다고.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, 둘이.
아, 짱구. <laughs> 존나, 존나. 아, 짱구 임마 어디 갔노?
뭐, 왜? 아, 나 진짜 <laughs> 무섭다, 샷건.
와, 나이스.
와우! 어, 방금 가속 제대로인데.
<laughs>
와우!
아, 다 했네. 난 무서워.
우리 작전을 좀 바꿀까?
<laughs> 개사이코 진짜 왜 샷건 전이고, 씨.
우리 좀 작전. 오! 오, 쉣! 개털리, 좆됐다.
와, 잘한다. <laughs>
뭐 된다, 이거. 세 명이서 된다.
음.
된다, 이거야.
아, 진짜. 근데 나 사돈의 목소리가 안 들린다? 야, 이 미친 것들아. 미친 것들, 진짜. 진짜. 사돈님 잠만 안 켜놓은 것 같아.
아, 혼자 말하고 있었네.
음. 이제서야 깨달을걸?
아, Hi.
<laughs> 아, 진짜. 음.
아, 임시, 씨.
뭐 이겼노?
일로 와, 씨. 일로 와, 일로 와. 어디가, 씨. 일로 와, 일로 와. 아! 아! 저 사이코. 저 사이코, 씨. 웃어, 웃어.
<laughs> 그거 뭐예요, 그거서? 진짜. <laughs> 그거 뭐 하냐고, 그 담벼락에서. 아, 저 개싸이?
꽃이다, 씨. 개꽃이다, 씨.
아, 뭐고, 나 뭐고, 이거.
개꽃이다, 씨.
저 잡아줘, 빨리.
뭐, 잠도 안 내미는데.
아니. 저 빨리 잡아봐요. 저로 가.
뭐길래 그러는데, 샷건인 것 같은데.
오지 마. 왜? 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얘기해봐. 왜? 왜? 알았어, 빨리 가. 빨리 가, 빨리 가. <laughs>
<laughs> 저기 어디 가노?
저 갔다, 저 갔다.
아! 니 죽었다. 니 네 명 죽었다. 니 네 명 죽었다.
아, 왜? <laughs>
니 네 명 죽었다. 아! 아! 저, 일로 온나, 씨발. 니 죽었다, 니.
아, 니 뭔데 가라.
아! 줬대! 줬대! 줬대!
어, 좆됐어.
줬대!
좆됐어. 좆됐어. 아, 먹어, 먹어. 아, 이런 게 어딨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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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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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미안, 아, 미안, 아, 미안, 아, 미안, 아, 미안, 아, 미안, 미안.
아. 아니, 그게 나는 왜 안 올라가지? 아, 저 남의 집까지 왜 안 가지는데, 계속. 물에 빠지지.
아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말라고. 가. 저기 뭐고 둘 다 왜 우리 집에 와 있노? 이 미친 것 같아, 진짜.
뭐, 피공인데 좆됐다, 이거 와 이라노. 아, 또 물이다. 아, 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물 어디 있어? 일로 와. 물 어디 갔어? 일로 와. 일로 와. 물고기 일로 와.
보자, 나도 구경할래. 어디 있노? 아직 무대야?
어.
아직 무대 있네. 응. <laughs> 아, 왜 자꾸 오노, 너네 집에. 너희 집 가라. <laughs> 뭐고 같은 팀이가? 응?
어머, 진짜 존나 아프다, 존나 아프다. 존나 아프다, 존나 아프다, 존나 아프다. 개 아프다, 개 아프다.
음. 이제 가라.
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, 씨발.
<laughs>
<laughs>
아, 좀 가라고. 아, 와 이래.
아!
나이스. 오지 마요. 저 오지 말라 했어. 아,
일로 와. 일로 와, 어디 갔어? 일로 와. 일로 와.
어, 뭐가 순하고, 와?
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음.
일로 와. 니도 얼굴 내밀어.
싫어, 나 샷건이야.
옆에서 내 옆통수를 때려.
<laughs>
나 옆통수를 때렸어. 아, shut the fuck!
아! 저 어디 가노, 저? <laughs> 누네 집 가노?
각을 바꾼다, 이 말이야. 간다, 지금. 아, 씨발.
오. 아!
아, 간다, 지금. 아,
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
와.
야야야야. 미친 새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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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이씨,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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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아,
아, 죽어라, 죽어라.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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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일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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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온다. 야, 개샷, 개씨. <laughs> 이 짱구 존나 귀엽다.
뭐야, 방금 내가 총을 잘못 봤나?
아, 씨발, 뭐야.
저 무슨 총이지?
아.
아! 잘한다. 뭐예요, 총? 알았어. 아. 아, 저 총 무서워서 가지를 못하겠는데. 와, 씨. 그냥 사람을 터트려 버리네.
에이, 인간적으로 딱총으로 이기려는 건 좀 아니지. 어. 아, 나 도망 잘 간다, 도망 잘 가, 아, 씨.
석양이 진다.
아?
씨발, 도망쳐.
어, 순하네. <laughs> 순하는 배율 몇 배죠? 어, 뭐야.
와,
미친.
잘 쏜다. 소금 존나 잘 쏜다.
도망쳐!
사무라이 칼.
칼이라고요? <laughs>